이번엔 다시 새로운 고베이커리라는 데서 사봤어요. 크럼블 2개랑 타르트 2개랑 스콘 3개. 오늘은 고베이커리의 카카오 스콘입니다. 응? 먹는데 초콜릿이 있어서 좋네요. 그렇다고 단 건 아니고 되게 카카오 맛인데 씁쓸한 것도 아니고 괜찮아요. 식감은 당연히 버터 스콘처럼 정말 그렇게 부드럽거나 할 순 없는데 겉에만 바삭하고 속에는 그래도 부드러운 편? 이렇게? 중간에 이렇게 초콜릿이 있어서 이것도 별로 달지는 않은데 맛을 더해줘서 좋아요. 오늘은 고베이커리 마늘빵 스콘입니다. 이거는 칼로리 표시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좀 태웠어요. 왜 놀랬냐면 겉을 이렇게 데우면서 태웠기 때문에 스콘이 되게 바삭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겉에도 되게 부드러워요. 음? 전에 다른 데서 먹은 마늘빵 스콘은 조금 마늘빵 치고 담백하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이거는 되게 제대로 된 마늘 양념이에요. 오늘은 누텔라 타르트입니다. 위에 박혀있는 게 그 누텔라에 들어가는 건 뭐더라? 아무튼 그거.
따로 데우지 않고 자연해동했거든요. 타르트지가 엄청 바삭해요. 바삭이란 느낌보다는 좀 딱딱. 맛은 누텔라보다는 좀 더 카카오 맛이 진한, 좀 덜 단 그런 맛이에요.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일반 초코타르트보다는 좀 덜하지만 다이어트 하는데 대용으로 필요하다 싶으면 먹을 수 있을 정도? 근데 역시 아까 하나로는 배가 안 차서 급하게 데웠습니다. 이번에는 그냥 초코타르트인데요. 타르트지는 아까는 딱딱이라고 느꼈는데 지금은 데워서인지 구워서인지 바삭? 그래서인지 되게 통밀가루 맛이 느껴지고요. 위에는 대신에 데워져서 필링은 좀 얇게 느껴지는 감이 있어요. 초코 맛은 되게 진하고 당도는 아까 그거랑 누텔라랑 똑같아요. 거기에서 헤이즐넛만 뺀 맛? 한 그 뭐지? 카카오 76% 정도의 맛? 오늘은 아몬드 통밀 스콘입니다. 거의 기본 스콘이죠. 생각보다 맛있잖아. 조금 짠맛? 식감은 겉이 바삭하진 않은데 딱딱하진 않은데 부드러우면서 그 통밀의 투박한 맛이 있는 식감이에요. 그 아몬드 뭐라고 하지? 아몬 그냥 무난하게 다이어트용 스콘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241kcal인가 그렇거든요.